탱탱해 보이는 남자 엉덩이 그리는 방법. 뭐 제가 그렸을 때 탱탱해 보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엉덩이 도형을 먼저 그려주시고, 자, 그리고 중간을 잡아주세요. 어, 엉덩이 중간 부분, 그리고 이 위쪽도 중간을 잡아주시는데 여기는 이제, 어, 다음에 삼, 이, 일을 세주시는 게 <laughs> 알겠어요. 다음에는 꼭 삼, 이, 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레너님 죄송해요. 너무 급박하게 시작을 했죠? 음, 맞아요. 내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 자, 그리고 엉덩이 동그라미를 일단은 이렇게 동그랗게 반원을 그려주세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반원을 그려주시는데, 어, 보통, 보통 이제 인체의 기울기는 약간 뒤쪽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약간 뒤, 뒤쪽 대각선 여기 많이 들어가고 여기는 그대로고. 자, 그래서 본래 자기 채팅창에는 자기 글이 먼저 보여요. 선생님 컴퓨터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보다 자기 컴퓨터에 뜨는 게 더 빨라요. 아, 그렇구나. 맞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확실하게 하나, 둘, 셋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이 위쪽으로는, 어, 인체가 약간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허리 부분이 이렇게 여기 중간에서부터 서서 이렇게 위쪽, 뒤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게끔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대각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늑골 앞쪽 부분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인체가 연결이 되는데, 어, 자, 이렇게 허리 부분을 먼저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준 다음에 이제 여기는, 어, 배 부분이 보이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냥 여기 허리에서 이제 외복사근의 흐름을 따라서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여기는 이제 등 부분의 흐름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엉덩이 <laughs> 부분이, 엉덩이 부분이니까 보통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요 끝쪽에 그 꼬리뼈가 있어요. 그래서 이 꼬리뼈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나눠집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나눠져요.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나눠진 다음에, 아, 근데 여기까지는 뭐 그릴 필요는 없고, 자, 옷을 입은 상태를 그릴까요? 아니면 안 입은 상태를 그릴까요? 자, 선택해 주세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일단 다리까지는 그릴게요. 자, 다리는 허벅지는 확실하게 좀 두껍게, 한쪽은 약간 뒤쪽으로 빼고 있고, 자, <laughs> 섹시한 포즈. 자, 다리를 약간 뒤쪽으로 빼는 것만으로도, 음, 아주 매력 있는 포즈가 이렇게 싹 나오네요. 음, 안 입은 거 그리고 입혀주시면 어떤가요? 하나만 하고 싶어요.
안 입은 게 더 나아요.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골반에서 이렇게 나와서 앞부분에 있는 허벅지, 허벅지 생각보다 진짜 두껍죠, 여러분. 어차피 인체의 느낌을 표현하고 싶은 거라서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림이 그려졌으면, 자, 이제 여기에서 안쪽에 있는 불필요한 아이들은 조금 연하게 해서 표현을 살짝 감춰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엉덩이 부분만 표현을 이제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이제 여기만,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잘 보이게, 외곽 부분을 표현하기만 했는데도 그냥 인체의 모든 흐름이 다 나와버렸죠. 그쵸? 어, 안 입은 거 조금 민망하지만 그래요. 근데 자, 요 부분에 표현하는 거는요, 이제 남성이든 여성이든 사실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요 엉덩이 같은 경우는 약간 요런 식으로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요. 이 엉덩이 뒤쪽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요 골반의 약간 중간 정도쯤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어, 중둔근이거든요. 이렇게 중둔근이 이렇게 나와서 중둔근이 골반의 중간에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서 그 다음에 엉덩이가 이렇게 나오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봤을 때 이렇게 뭔가 요 두 개를 동시에 나열을 했을 때는 저기 엉덩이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이렇게 <laughs> 엉덩이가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중둔근과 대둔근의 어떤 흐름을 전체적으로 다 연결을 시켜보면, 자, 요런 느낌으로 보여요. 정말 이상한 느낌이죠. 그쵸? 약간 스파이더맨의 얼굴 눈 같기도 하고, 아닌가? <laughs> 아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요런 느낌인데 이게 연결이 돼 있으면은, 자, 요런 느낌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인체가 움직일 때 뭐 요런 거, 요 흐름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에서는 옆에서 봤을 때는 이 흐름이 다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엉덩이의 전체적인 요 아래쪽, 그러니까 허벅지랑 연결되는 부분, 자, 그리고 약간 이 위쪽으로 조금 이렇게 떠올라가는 엉덩이에 이렇게 살짝 요 부분, 자, 순간 캐릭터 창조, 자, 요렇게만 묘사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그렇게 막 크게 묘사되는 부분이 그렇게 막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거의 이렇게 되고, 중둔근 부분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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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중둔근도 이렇게 살짝 나와서, 자, 이번에 뒤에서부터 어, 이 중간에 다리를 가로지르는 그 근육이 있어요. 자, 얘도 중둔근 이렇게 나와서 뭐 이렇게 연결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쪽 뒤쪽 부분에서부터 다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대퇴근막 장근이라는 애예요. 근데 이 대퇴근막 장근이 뭐냐면 요 앞에서 나오는 요 근육이랑 중둔근에서 나오는 근육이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아래쪽으로 쭉 떨어지는 이제 근육을 말하는데, 이제 얘가 보통 앞에서 이렇게 Y자로 이렇게 내려가는 근육의 흐름이 다 보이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죠. 근데 어, 내려와서 요 뒤쪽에 있는 흐름이 거의 중심적으로 많이 보여요. 자, 그래서 뭐 한 요 정도의 느낌으로 뭐 요렇게 근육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골반이 요렇게 있으면 골반 끝, 끝, 끝부분과 끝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어, 선생님, 판타블렛 영역이랑 모니터 영역 동기화 안 할 수 있나요? 어, 모니터랑 동기화 안 할 수도 있나요? 어, 동기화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십육 대 구 모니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십칠 인치. 근데 이것도 이십칠 인치보다 약간 넓어요. 근데 이 전체적인 비율이. 근데 이것도 십육 대 구로 지금 동기화를 시켜놓은 상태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근데 안 시켜놓으면은 이거를 동그라미를 정확하게 그려도 모니터에서는 약간 타원형으로 그려지겠죠. 동기화가 안 돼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만약에 이런 근육의 흐름들이 다 필요 없다 그러면 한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묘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안쪽에서 허벅지 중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어, 어떤 이렇게 접혀져 있는 부분만 이렇게 살짝 묘사를 해주시면은 또 자연스러운 어떤 다리를 묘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묘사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요 등의 흐름이죠. 등 근육의 흐름. 자, 요 이렇게 뒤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어, 얘가 그 뭐시기야, 활배근이라는 애요. 광배근이라고도 불리고 활배근이라고도 불리는 애인데, 얘가 요렇게 내려와가지고 어, 골반 중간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근데 얘가 중심에서 이렇게 두 갈래로 이렇게 살짝 나눠질 수도 있고 안 나눠질 수도 있는데, 운동을 많이 한 사람일수록 이 두 갈래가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요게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연결이 되고, 그리고 외복사근이 여기에서 골반의 흐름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여기서 흐름을 따라서 이렇게 골반의 끝부분을 딱 타고 들어가는 느낌으로 외복사근이 내려가고, 그리고 여기서 꺾이는 늑골의 흐름을 따라서 전거근의 흐름이랑 그리고 어, 이 뭐야 갈비뼈의 흐름이 또 이런 식으로 내려가죠. 자, 이렇게 뭐 요런, 요런 방식으로, 요런 방식으로. 그리고 골반의 어떤 모양이나 흐름을 약간 잡고 싶으면 이 골반의 흐름을 이렇게 살짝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는데 요 정도 끝부분만 이렇게 살짝 나오는 정도로, 그리고 중둔근 이렇게 살짝 표현해 주시고, 자, 요 정도로 이렇게 요렇게만 표현을 해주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 누군지 몰라도 건강한 엉덩이를 가졌군요. 이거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이나 궁금하네요. 조금 납, 납작해 보이는데 선생님 뭐 그래요. 아, 약간 더 볼록하게. <laughs> 그러면 엉덩이를 약간 더 이렇게 조금 포동포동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약간 더 이렇게 튀어나오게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 포인트는요, 위쪽을 볼록하게 이렇게, 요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아래쪽을 볼록하게 요렇게 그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딱 접히는 부분에서 볼록하게 이렇게 마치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탱탱하게 터질 것 같은 느낌으로 애플 힙 그래요. 자, 요런 느낌으로 그리시면 이렇게, 어, 볼륨감 같은 경우는 요렇게, 어, 조금 더 좀 up을 시켜줄 수 있는 느낌으로 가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여성도 마찬가지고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릴 때 약간 더 볼록하게 hip up을 하고 싶다, 뭐 애플 힙을 그리고 싶다 그러면은 위쪽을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아래쪽을 이렇게 조금 더, 어, 볼륨감을 높여주는 <laughs> 방식으로 <laughs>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남자 궁딩이는 살짝 네모난 줄 알았는데 네모난, 어, 거의 뭐 네모날 수도 있고요. 근데 그런 특징은 사실 여성의 엉덩이에서도 나올 수 있고, 네모난 엉덩이는요. 네, 어, 여성의 엉덩이에서는 네모났다라고 생각이 안 되는 이유가 골반에서 피하 지방이 이제 다리 쪽으로 전체적으로 연결이 돼서 얘네가 이렇게 허리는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피하 지방을 따라서 요렇게 곡선이 전체적으로 크게 덩어리져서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얘도 약간 더 안쪽으로 요렇게 들어가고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몸통도 약간 더 작아지고 하기 때문에 이제, 어, 엉덩이 자체가 네모나게 남자랑 거의 똑같이 그려지더라도 그렇게 막 네모나다라고 보이지 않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에요. 옆에 있는 요 전체적인 덩어리 때문에. 근데 거의 뭐 비슷한 느낌으로 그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진 거 아닌가요? <laughs> 처진 걸로 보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약간 더 up해서 그리셔도 되고, 하여튼 그래요. 엉덩이 그리는 방법은 뭐 한 요 정도쯤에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건 뒤에서 볼 때 아닌가요? 옆이 홀쭉 들어가서, 아, 그런 건가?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아, 이것도 약간만 더 진하게 그릴까요? 그러게요. 어떻게 업, 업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우리 한번 연구를 해봐요. 그래서 연구를 해본 다음에 다음 방송에서 한번 발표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행아웃 같은 걸로. <laughs> 제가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일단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그래도 나름 뭔가 볼록해 보이지 않아요? 아닌가? <laughs> 아닐 수도 있고. 자, 좋습니다. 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